Global Atomy. What's in sight?
글로벌 애터미 What's Inside?
What's inside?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글로벌 기업 애터미 각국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글로벌 인사이트의 슈퍼맨 김성호,
원더우먼 김민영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꽃피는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우리 김민영 엠씨는 올 봄에 특별한 계획 없으신가요?
네, 저도 글로벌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중인데요. 올 봄부터는 더 많은 나라로 확산시켜볼 계획입니다.
이처럼 글로벌 애터미 또한 밝고 따뜻한 봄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애터미 리포터, 우리에게 글로벌 봄 소식을 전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인사이트의 리포터 우예하입니다. 먼저 한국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은 따뜻한 봄이 찾아왔는데요. 애터미에도 매출과 회원수가 계속해서 증가하면서 봄맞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매월 석세스 아카데미는 전국 다섯 개 지역에서 다원 중계로 약 만 명이 동시다발적으로 참여하고 있고요. 케이비엔에이치 원데이 세미나는 석세스 주간을 제외한 매주 목요일 약 삼천 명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곳곳에서 지방 원데이와 부업가 세미나가 활기를 띠고 있는데요. 정말 따뜻해지는 날씨처럼 회원들의 열정은 더욱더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미국 소식을 위해 제임스 본드 특파원이 현지에 파견 나가 있습니다. 불러보겠습니다. 제임스 본드 특파원!
Thank you. The spring weather in the United States had been up and down in the past, but this year, we are enjoying very warm and mild weather. Like the warming weather, the demand for Atomy products in America has been really, really heating up. And that has led to continuous growth in sales and member registrations. The company runs Success Academy tours that go through five or six different cities quarterly. During every tour, thousands of people come to learn about Atomy. Also, there are one-day seminars in four different languages: English, 한국어, Español, and 中文. 글로벌하죠. From U S A, Global Atomy Insight, Bond. James Bond.
네, 제임스 본드 특파원 감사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 해외 소식은 일본입니다. 일본 역시 현지에서 직접 모찌모찌 특파원을 통해 소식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러보겠습니다. 모찌모찌 특파원!
はい。桜が綺麗なことで有名な日本のニュースをお伝えいたします。日本ではまだアトミの主力製品がすべて販売されていませんが、会員数は着々と増加し、持続的な売上成長をしています。そしてさんがつとおかには日本で初めてのリーダースワークショップが行われました。日本各地のリーダーが集まり、リーダーの役割と姿勢について討論し、海外でも原則中心の道を歩んでいくことを改めて心に決めました。日本からグローバルインサイトのもちもちがお伝えしました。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캐나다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국토에 비해 인구가 적은 캐나다는 여건적으로 네트워크 사업이 어렵다는 평을 받고 있지만 애터미만은 지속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봄에는 헤모힘이 출시되면서 오랜 기다린 만큼 뜨거운 반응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세미나 횟수와 참가 인원이 대폭 증가했고요. 정기적으로 네 가지 언어로 세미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대만으로 이동해서 따끈따끈한 소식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오리 특파원!
各位会员好，我是爱多美台湾电视的小李，让我们来关心爱多美台湾法人的情况吧。台湾位于亚热带地区，一年四季温度适宜，夏季平均温度达二十八度到二十九度。台湾爱多美的会员与这里的气候一样，非常的热情。因此，台湾爱多美的营业额和会员人数两年来呈现大幅度且倍数成长。我们可以从统计图上看到台湾爱多美的成长速度，哇，是非常惊人的成果。接下来看台湾爱多美研讨会的情况。除了每周在台北、台中、高雄地区举办一日研讨会外，地区研讨会也在持续的进行中。大家知道台湾成功学院有多么热闹吗？让我们来透过影片来观赏二零一六年三月份成功学院的盛况。
삼월 십팔일부터 십구일 일박 이일 동안 진행된 대만 석세스 아카데미 현장입니다. 이때 총 이천 명이라는 많은 회원분들이 참석하셨는데요. 해외에서도 이처럼 많은 분들이 애터미를 알아보기 위해 세미나장을 찾아왔다는 것은 정말 애터미의 글로벌 비전을 봤다는 의미겠죠. 마스터즈 승급식, 퍼포먼스, 인생 시나리오, 이성현 박사님의 명품 강의 등 정말 다양한 컨텐츠로 대만 회원들에게 글로벌 애터미 비전을 전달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싱가포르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싱가포르의 봄 하늘은 마치 헤모힘을 반기듯 맑고 따뜻합니다. 일 년이란 기다림을 끝으로 지난달부터 싱가포르에서도 헤모힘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 지난달 대비 매출이 대폭 성장했습니다. 헤모힘 출시일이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큰 성장폭을 보여줘 헤모힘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지난달 애터미 싱가포르 오픈 일 주년 Success 아카데미가 진행되었고 그 외에도 중국어와 영어로 one day 세미나가 진행되며 싱가포르에서도 애터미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캄보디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삼일 약 이천육백 명이란 많은 참가자들과 함께 오픈한 애터미 캄보디아는 조금씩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방 곳곳에서 one day 세미나가 진행되며 캄보디아에 애터미라는 희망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인사이트 우예하였습니다.
네, 전 세계에 애터미의 따뜻하고 포근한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더욱더 활발한 활동으로 건강과 피비를 챙기시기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한국의 날씨가 좋아지면서 세계 곳곳에서 한국의 따뜻한 봄을 직접 느껴보기 위해 방문하는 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미국에서 백 명 이상의 회원님들이 방문하셨는데요. 잠시 자료화면 보실까요?
네, 지난 삼월 팔일부터 십삼일까지 미국에서 약 백 명의 회원들이 한국을 방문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가셨다고 하는데요. 소감을 직접 들어볼까요?
Very excited to be here, and I am very thankful for the opportunity to be here. I think that um, we are all going to be successful if we stay in this business for a long time, because the company has done had made many efforts for us to to be successful. And so much. 감사합니다.
네, 이처럼 미국 회원님들이 이 먼 한국까지 오셔서 정말 좋은 시간 보내고 가셨다고 하니 제가 다 뿌듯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시간에 캐나다에서도 약 백오십 명이 방문 중이신데요. 다 같이 한번 만나볼까요?
만나
Hello everyone!
Welcome to Korea!
Nice to meet you!
Have a good time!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모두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국 방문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애터미를 통해 성공한 분들이 프로모션 여행을 다닌다고 하는데요. 바로 지난달 일본에서도 처음으로 승급 프로모션을 다녀왔다고 하네요. 얼마나 즐거운 여행이었는지 자료화면을 통해 한번 살펴볼까요? 네, 드디어 일본에서도 승급 프로모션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베트남 다낭으로 총 삼십 명이 즐거운 여행과 휴양을 즐기러 다녀왔는데요. 와, 너무 즐겁고 행복해 보이네요. 네, 잘 봤습니다.
네, 이처럼 지난달에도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는데요. 그런 소식들을 또 이렇게 접하게 되니 더 이해도 잘 되고 와닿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글로벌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애터미 인사이트였습니다.
인사이트였습니다.
우!
바이바이. See you again.
바이바이! 예!